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지금 우리 시장에서요. 자, 대형주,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대형주 외에 시장 급등의 중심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바로 로봇이고 로봇이고 로봇이었습니다. 이번 주 내내 그랬어요. 자, 이 흐름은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 다음 주 상한가 터질 로봇주들 좀 집중하셔야겠죠. 제가 오늘 딱 세 종목 핵심만 요약해드릴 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상한가 챙겨 가보자. 제가 좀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쉬어가던 클로봇마저 오늘자 신고가 경신하는 흐름 만들어줬어요. 윗꼬리가 달렸지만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죠. 그러면서 거래대금이 무려 일조가량 구천팔백억치가 거래대금이 터졌고, 자, 뉴로메카 여기 부근에서 백 퍼센트 두 배 수익을 단 일주일 만에 만들었고, 유진로봇도 폭발적인 수익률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이 시장에 로봇주들, 특히 물류 관련된 로봇주들이 최근에 강력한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휴림 로봇도 역사적인 신고가 돌파했습니다. 자, 제가요 최근에 진짜 로봇주 많이 찍어드렸는데 거의 다 수익을 내드렸어요. 제가 바로 어제자에도 내일 급등이 예정되어 있다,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신다, 이렇게 삼천 분 가까이 봐주셨는데, 제가 요때 어제자에 클로봇을 말씀드리면서 자, 요것도 저는 타점까지 말씀드리잖아요. 자, 육만 천팔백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 선제적으로 일단 좀 하셔라. 자, 요거 오늘 바로 급등 나오면서 고가 기준 십칠 퍼센트 이거 다음 주에 추가적인 폭등 구간 가져갈 겁니다. 요거 매수하실 분들 월요일날 지금 가격대 매수해도 좋아요. 수익 날 겁니다. 자, 어제자 영상에 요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 저도 감사드리고요. 그냥 제 영상 무료죠. 그냥 꾸준히 보시고 수익 좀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자, 진짜 알짜배기는 얘였어요. 제가 지난 일요일날 찍어드렸는데 당장 월요일에 매수 좀 하셔라, 상한가가 예정되어 있다고. 자, 이 종목이 대박이었는데 뉴로메카였어요. 뉴로메카 두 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제가 요때 종가 베팅을 좀 말씀드렸고 이렇게 일 차 매수 삼만 사천칠백 원 선제적으로 좀 들어가 보자. 자, 제가 요날 종가 기준에서 말씀드렸고 월요일날 조금 조정 받았어요. 자, 오 퍼센트 요 정도로 털리면 우리 큰 수익 못 챙겨 먹겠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삼만 사천칠백 원 구간에서 오늘자 종가까지 두 배 넘는 수익률 이렇게 온전히 또 챙겨드렸습니다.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 요런 거 누구나 다 무료로 그냥 드시면 돼요. 자, 이 종목도 빼놓을 수 없죠. 제가 삼 일 전에 찍어드렸던 당장 내일 상한가 급등 임박, 이 종목은 또 유진 로봇이었어. 이 종목도 자리가 매우 좋았기 때문에 제가 종가 베팅 의견 드리면서 우리가 일 차 매수를 좀 선제적으로 좀 진입하자. 제가 계속 일 차 매수점으로 먼저 비중 베팅 해보자 좀 했어요. 자, 요것도요. 바로 십사 일부터 장대양봉, 장대양봉 오늘자까지 장대양봉 보여주면서 진짜 여기 바닥 부근에서부터 초급등이 나오면서 요것도 칠십 퍼센트를 단 삼 일 만에, 삼 거래일 만에 좀 챙겨드렸어요. 자, 요거 제가 놓치실까봐 공부방에 십일월 자 일월 십사일에 바로 유진로봇 만 육천팔백 원에서 오전에 여덟 시에 바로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오전 여덟 시에 말씀드리면서 요날이었죠. 십사일 장중에 또 말씀드려서 혹시 영상에서 놓치신 분들 공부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요런 거 계속 챙겨가고 있어요. 지금이 이런 시장입니다. 차트가 만들어지면 세력들이 그냥 올려주는 쉬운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제가 영상도 딱 타점 말씀드리지만 놓치실까봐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좀 이런 걸로 수익 챙겨 가셔야겠죠. 자, 광수가 운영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여기 제 개인 번호 올려놨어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일 번 전송하시면 바로 공부방 입장 가능한 초대 링크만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자, 이렇게 실시간 대응 같이 하실 분은 공부방 들어와 계시고, 자, 오늘 영상도 참고하시고 월요일날 바로 나갈 겁니다. 그러면 같이 실시간 대응하시면 돼요. 자, 저는 이거 외에 절대로 제가 불법적인 전화, 문자 이런 거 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는 애들 사기꾼이죠. 꼭 좀 신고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종목 바로 들어갈게요. 로보스타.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좀 가져왔는데 로보스타 요거는 꼭 좀 우리가 매수해뒀으면 좀 좋겠어서 일 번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요거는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종가가 딱 금요일장 종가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요거 현재가 종가 기준에서 팔만 천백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 반드시 좀 해두자, 요렇게 의견 드릴게요. 자, 왜냐면 자, 요것이 최근에 물류 스마트팩토리 관련된 종목들이 폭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요것은 이미 구월 달부터 일 차 상승해서 세력들이 레벨업을 일단 시켜주고 매물을 쏟아 부으면서 여기서부터 조정 구간에 들어갔는데, 자, 최근에 흐름이 어때요? 자꾸만 여기 저항 부분이 이렇게 있었는데 저항이 있고 저항이 있고 저항이 있고 저항이 있었는데 자꾸만 돌파 시도하려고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있어요. 자, 자꾸만 이렇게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바로 어 돌파가 되네 하면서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매물대를 자꾸만 소화를 시켜준다는 것, 탈출 기회를 준다는 건 이 물량을 흡수를 해서 물량을 꽉 쥐고 돈을 쏘면서 급등을 만들겠다. 자, 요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 반드시 꼭 좀 매수를 해 두셔라. 제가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엘지전자가 최대 주주고, 자, 엘지의 스마트 팩토리를 담당할 종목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시가총액이 이제 오늘자 종가 기준 팔천억이 좀 안 되죠. 자, 요거는 제가 봤을 때 급등 랠리가 나오면 한번 추세에서 자, 진짜 요런 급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날 당장 우리가 요 종목은 일 차 매수 반드시 해두자. 이렇게 좀 설명드릴게요. 자, 두 번째 종목 빠르게 갑니다. 자, 티엑스알로보틱스 다시 가져왔어요. 제가 앞전에도 좀 여기서 잡아드려서 요 정도 수익을 내드렸지만 아직 제대로 된 시세가 나오지 않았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공략을 해도 좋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 자, 최근에 큰 상장을 하고 하락세를 보이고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고점을 만들고 요 고점에 저항을 받고 이 저항대를 돌파하려고 매물을 소화합니다. 요런 거에 항상 좀 주목하셔야 되는데, 여기가 고점 저항이 있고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을 구간인데 저항을 받는데 저점 라인을 높여대면서 잘 버티고 있는 이런 흐름에 우리가 좀 주목하시면 주식으로 좀 수익을 쉽게 챙겨갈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 저점에서도 저점 라인을 스멀스멀 올려댔어요. 이렇게 저점 라인을 레벨업 시켜주고 최근에 거래량이 다시 한번 밀도 있게 들어와 주면서 지금 요 라인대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하면요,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바로 열려 있어요. 자, 지금 종가 만 구천팔백 원 부근이죠. 여기서 다음 저항 라인 여기 있거든요. 여기 선을 그어놨죠. 여기까지 일단 이십삼, 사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있고, 자, 최근에 종목들은 여기서 그냥 상한가를 박아버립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까지 시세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추가적인 상장했을 때 고점이 이렇게 있어요. 고점이 있고 저항을 받은 고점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또 흔들겠죠. 아니면 제로를 띄우면서 이 현상으로 장대 양봉을 두 개 연속으로 뽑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매물대만 소화시켜 놓고 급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요것 좀 공략해보자. 자, 그래서 요것도, 자, 현재 금요일 마감 종가 만 구천팔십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를 좀 해두자. 이렇게 일 차 매수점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자, 요것이 좀 눌림이 나올 수 있겠죠. 시가총액이 얘는 조금 더 작아요. 삼천억 부근 되기 때문에, 자, 요것이 눌렸을 때 우리, 자, 여기 만 육천삼백 원 구간에서 조금 이 차 매수점으로 삼으시고, 자, 여기서 이렇게 일 차 눌렸을 경우에만 이 차, 여기서 비중을 왕창 태우시면 안 되겠죠. 혹시 조정을 요만큼 받을 때 내가 비중이 과하면 심리적으로 진짜 무너집니다. 자, 요런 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 자, 제가 봤을 때 지금 로봇주들의 흐름은 죄다 신고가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얘도 여기서 딱 매수를 했는데 바로 급등이 나온다. 근데 이 추세 자체가 오일선 십일선을 깨지 않고 추세를 타고 올라간다 했을 때 우리가 맥점에서 잡은 게 되기 때문에 요 추세를 좀 끝까지 드시는 그런 매매를 상승장에선 하시길 좀 바랄게요. 이렇게 두 번째 종목 티엑스알로보틱스 제가 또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로봇주뿐만 아니라 요것도 삼 일 전인데 제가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을 또 분석해드렸어요. 이번 주 상한가 임박했다고요. 자, 요때 제가 하나를 한화그룹의 지주사죠. 자, 요거를 말씀드리면서 요것도 이렇게 좀 매수 타점 잡아드렸어요. 십만 삼천 원 이하 일 차 매수를 선제적으로 좀 해두셔라. 자, 요거 굉장히 무거워 보이잖아요. 시총도 구조 가까이 되고, 자, 여기 아래에서도 칠 조, 육 조 이랬던 종목인데 바로 다음날에 장대양봉 시세, 그 다음날에도 이렇게 시세를 온전하게 만들어주면서, 자, 제가 잡아드렸던 구간에서 최근에 진짜 많은 수익 챙겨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상한가 시세를 또 선물을 드렸고, 자, 요것도 놓치셨을까봐 공부방에도 인생 추천주로 말씀드렸죠. 하나 십만 원의 신고가 돌파 차트다. 우리가 놓치지 말고 좀 잡아보셔라. 자, 제가 공부방에서 십만 원, 영상에서 십만 삼천 원 잡아드리면서 요런 수익률 계속 챙겨드리고 있는데, 자, 영상 봤는데 못 잡았어요. 뭐 해서 바빠서 못 잡았어요. 자, 요러신 분들 진짜 많아서 제가 따로 공부방에서 실시간 매수 신호 알림으로 드리고 있어요. 자, 요거 같이 실시간 매매 대응하실 분들, 자, 광수 운영, 광수가 운영하는 공부방 무료죠. 자, 여기 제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일 번 전송하시면 같이 실시간 대응 가능하도록 제가 공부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니까, 자, 다음 주에도 요런 종목에 좋은 자리가 왔을 때 우리가 공략을 좀 해야 돼요. 자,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와 계시고, 저는 링크 외에는 제가 연락드리는 일이 없어요. 자, 세 번째 종목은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습니다. 요거 급등주 좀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변동성 크지만 내가 해보겠다 싶으신 분들 좀 공략해보시고, 시가총액이 천억이에요. 러셀이라는 종목인데, 자, 요것이 큰 하락세를 요렇게 보였죠. 큰 하락세를 보였는데 바닥에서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왔어요. 매집이 들어왔고, 자, 요것이 일단 괜찮은 건 뭐냐면 지금 구간에서 다음 저항, 강한 저항 부근까지 약 상한가의 시세를 우리는 노려볼 수가 있는 라인대에서 얘가 지금 여기서 매물대 소화하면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런 라인에서 좀 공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급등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총 작은 거 좀 매매하시는 분들 많은데 변동성이 커요. 그걸 감안하고 좀 해보실 분들만 해보셔라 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자, 요거는 벌써 최근에 이 연속 상한가가 나오고 여기서 박스 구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박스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건 세력들의 흔적을 찾는 거예요. 자, 요 다음날 바로 시가 갭이 엄청 크게 떴습니다. 요 부근이고 아래 꼬리를 달아줬어요. 요 부근대가 중요해요. 요 부근대에서 여기 조정을 받을 때 지지를 받았고, 요 지지 기점에서 스멀스멀 저점 라인대를 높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실질적인 관리를 해주고 있고, 오늘자에도 윗꼬리로서 이렇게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자, 요것이 다시 한번 이렇게 수렴이 됩니다. 수렴이 되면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크게 빠지지 않는 선에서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요거는 일반 종목보다 비중을 조금 작게 들어가 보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먼저 말씀드리면 분할로 좀 세세하게 들어가 봅시다. 자, 먼저 좀 잡아드리면 우리가 일단 현재 종가 기준, 금요일 종가 기준에서 삼천이백육십 원 이하 일 차 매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것이 눌렸을 때 앞에 지지를 보였던, 자, 여기서 지지를 보였던 라인에 조정을 받는다. 조정을 받는데 여기서 빠지지 않고 좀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차 매수점, 자, 얼마 차이 안 나지만 여기서 이 차 매수점 잡아드릴게요. 자, 거의 이천구백 원이 살짝 깨지는 타점에서 우리는 이 차 매수점으로 삼을 것이고, 자, 요거 제가 비중 작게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 상한가가 있었던 날인데 제가 중요한 선에 또 이렇게 미리 선을 그어놨어요. 여기 자, 이천사백오십 원 구간까지 밀린다. 그러면 삼 차 매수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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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릴 경우에만 추가 매수 들어가는 겁니다. 일반 종목보다 시가총액이 낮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비중도 평소 대비해서 좀 작게 분할로 삼 분할을 이렇게 세세하게 제가 좀 잡아드렸어요. 자, 요거는 일단은 약간 테마를 타고 가는 겁니다. 뭐 기술적으로 자, 자회사를 통해서 뭐 스마트팩토리, 물류 자동화 그런 기술력은 있지만 실질적인 아직 상장이 계속 미뤄지면서 이런 큰 폭의 하락세를 만들었던 종목이에요. 그렇다고 뭐 상폐를 당한 그럴 종목은 아니지만 자, 시장에서 소외됐던 종목이 로봇의 테마를 타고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고 여기서 추가적인 시세를 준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 우리 급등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런 거 좀 이렇게 움직이다가 급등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 나오면 자, 우리가 분할 매도를 좀 철저하게 해서 좀 빨리빨리 챙기자. 요렇게 좀 잡아드릴게요. 요거는 시총이 낮아서 그런 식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까 잠깐 언급드렸던 클로봇인데 클로봇이 여기 윗꼬리를 세 번 맞았던 강력한 저항 부근에 오늘자 강력하게 역브이자를 만들면서 매물대를 소화해줬어요. 이 물량을 자, 개인들은 내뱉었고 그동안 꽤 물려 계신 기간이 좀 있었죠. 자, 그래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물량을 가져갔고 이렇게 매물대를 흡수하는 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서 최근에 이런 식으로 꼬리가 남기고 변동성을 가져가다가 저점 라인대를 스멀스멀 올려대면서 신고가 폭등 패턴이 좀 나타나요. 이런 거 다음 주에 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클로봇은 지금의 자리, 자, 이것도 좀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의 자리 급등이 임박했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우리가 좀 공략을 해보자. 지금의 자리에서 일 차 매수 육만 칠천오백 원 이하에서 일 차 매수점으로 삼아서 자, 요런 폭등, 급등 구간을 좀 우리가 챙겨보자. 이렇게 제가 마지막 종목은 좀 간략하게 말씀드렸어요. 클로봇 세력들이 여기서 개미털기 구간을 가져가고 제가 여기서도 클로봇 개별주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자, 우리가 절대 털릴 구간이 아니다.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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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저는 요 바닥에서 그리고 심지어 요 바닥에서 계속해서 맥점에서 추천을 드려서 이 엄청난 수익률을 계속 챙겨가고 있어요. 자, 장기 수익률, 중장기 스윙 수익률, 단기적인 맥점 수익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방에서 같이 대응하면 진짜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어요. 이렇게 공부방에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십이월 초에도 무료 추천주 클로봇 말씀드렸던 요때가 자, 여기 무지막지하게 꼬리를 만들어 댔어요. 요때가 십이월 일일자인데 며칠 뒤에 제가 말씀드려서 여기서 요 정도 수익률을 먼저 선물 드리고 제가 또 영상에서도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서 꼭 좀 매수를 해 두셔라. 신고가를 갖고 추가적인 급등이 다음 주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공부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실시간 타점, 실시간 매수 신호 이런 거 나도 좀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적어놨죠. 자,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일 번 전송하시면 바로 공부방 입장 가능한 초대 링크만 문자로 드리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하루 빨리 주말 동안 들어와 계셔서 우리가 월요일장에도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제가 이렇게 신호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시간 되시면 댓글, 자, 댓글로 수익 내신 분들 자랑 좀 한 번씩 해주세요. 자, 저는 그런 거 보면서 재미 느끼면서 이렇게 영상 계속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